한 해의 절반이 이제 지나고 또 하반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칠월 첫째 주일로서 교회 절기상은 맥추감사절로 지킵니다. 일 년의 감사절기가 두 번 있습니다. 맥추절과 추수절입니다. 맥추절은 처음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이고, 추수절은 추수를 다 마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공통점은 감사하는 절기라는 것입니다. 사실 감사절은 일 년에 두 번만 감사절이겠습니까? 아, 매주가 감사주일이고 매일이 감사의 날입니다. 아, 우리가 감사를 잊고 산다면 다시 한번 감사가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 미국의 텍사스의 어느 실업가가 아, 책으로 내려고 하는 책 제목이 백만 번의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책을 내려고 했습니다. 아, 결국은 책을 내지 못했지요. 예. 왜냐하면은 이분이 책 제목은 백만 번의 감사 이렇게 해서 출판사에다가 갖다가 주었는데, 예, 그 출판사에서 보더니 내용이 없었습니다. 무슨 내용만 있었는가 하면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말만 백만 번을 쓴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책으로 출판할 수 없다. 그래서 거절을 당했다고 하는 유명한 아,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고는 우리나라의 김대순 화가라고 하는 사람이 그림으로 어, 표현을 했습니다. 백만 번의 감사라고 하는 어, 그림을 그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렸다 하는 예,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어, 몇 번씩 감사하다고 하는 말만 해도 이 세상은 아마 지금보다 더 밝아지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부모님 감사합니다. 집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감사가 넘치는 가정, 감사가 넘치는 교회는 좋은 교회입니다. 감사가 없는 세상은 얼마나 삭막하겠습니까? 감사가 인색하면은 삭막한 세상이 됩니다. 감사하다고 하는 말을 잘하는 사람은 왠지 모르게 그 사람이 좋아 보입니다. 수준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아이들에게 무엇을 주었을 때 고개를 숙이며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면은 왠지 그 부모가 교육을 잘했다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어머니에게 어느 사람이 묻기를 어떻게 그렇게 훌륭하게 아들을 키웠느냐고 물었더니 이 어머니가 대답하는 말이 이 나는 항상 아들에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그렇게 가르친 것밖에는 없다 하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다시 한번 쳐다보게 됩니다. 그러나 감사라고 하는 말 자체가 나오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의 수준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들이 무슨 언어를 사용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말을 할 때마다 욕을 섞어서 한다고 합니다. 욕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말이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욕은 요즘 청소년들에게 접속사다 하는 말처럼 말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에, 그 욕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그 얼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맥추절을 맞이하여서 맥추감사라고 하는 사행시를 지었습니다. 맥, 맥주를 먹었더니 추, 추하게 되었네. 감, 감사도 없고 사랑도 없고 얼마나 맥 빠지는 사행시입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지어보십시오. 맥, 맥박이 뛴다. 추, 추수할 전도 대상자를 생각하니 감, 감사도 넘치고 사, 사랑도 넘치네. 우리가 좀 세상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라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감사하라고 사람들에게 말하면 감사할 일이 있어야 감사하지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할 일이 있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감사하다 보면은 감사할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느끼지 않습니까? 아, 저 사람은 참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네. 참 저 사람은 어떤 일에도 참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고 참 잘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 그러면 그 사람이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들마다 안 된다고 하거나 못한다고 하거나 그거 무슨 뭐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라고 하거나 그러면 그 사람하고 <clears throat> 가까이 이야기를 하고 싶겠습니까? 우리 사람은 누구나 다 똑같이 아마 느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우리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clears throat> 기쁘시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찌 보면은 감사할 일보다 불평할 일이 많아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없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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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절망입니까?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없어도 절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없어도 나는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기뻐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답입니다. 감사에 대한 이런 문구를 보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리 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 뭐 또 있습니까? 예, 우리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파도 감사, 나아도 감사. 제가 지난주에 감기가 걸렸는지 한 주간 동안에 계속 콧물이 나고 지금은 엄청 좋아진 거예요. 목소리가 좀 그런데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우리는 언제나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살면 세상은 얼마나 밝아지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겨라. 이 말은 은혜는 잊지 말고 원수는 잊어버리라는 말입니다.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기까지 사랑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은혜를 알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햇빛과 비와 바람을 주셔서 내가 오늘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감사가 저절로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홍해에서 그 막혔던 물을 하나님께서 가르게 하셔서 건너게 하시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으시고 옷과 신발을 허락하여 주셔서 광야 사십 년을 사는 동안에 그들이 부족함이 없이 살았습니다. 먹을 물이 없을 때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셨습니다. 광야라고 하는 곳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사십 년 동안 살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야 무엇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보면 그 은혜를 알라는 것입니다.
집을 나가서 허랑방탕하며 제멋대로 살다가 돈이 떨어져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아들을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받아주셨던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사랑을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안다면 거기서 무엇이 나옵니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영어에서 감사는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우리가 외국에 가서 다른 말 못해도 thank you만 해도 우리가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thank you 하는 사람을 거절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Thank you를 잘하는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은 없거든요. Thank you 하면은 이 사람이 지금 말은 다른 말은 못해도 아, 무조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하면서 와서 도와줘요. 감사하는 사람을 거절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 thank you라고 하는 말은 어디에서 나왔느냐? Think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감사가 나온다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까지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로 왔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마음속에 기본적으로 감사를 생활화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할 때마다 우리는 말끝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성숙한 사람입니다. 쉘 실버 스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고 하는 글을 우리가 아마 잘 알 겁니다. 짧지만은 감동 깊은 그림 동화입니다. 어떤 소년이 한 나무 그루에서 늘 와서 놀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나무와 함께 자랐습니다. 매일같이 나무에 찾아와서 나무에 오르기도 하고 그네를 만들어서 그네를 타기도 하면서 놉니다. 그러다가 지치면 나무 그늘 아래서 잠을 잡니다. 하지만 소년은 나이가 들면서 그 나무를 찾아오는 횟수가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나 자기가 필요할 때마다, 자기가 필요한 것이 생길 때마다 그 나무를 찾아와서 부탁을 합니다. 나무에게 달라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 나무는 자기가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그 소년에게 다 아낌없이 줍니다.
소년이 돈이 필요하다고 할 때는 자기 열매를 따가서 팔아 돈을 벌게 해주고, 소년이 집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자기 가지를 베어서 목재로 쓰게 해주고, 나중에 소년이 먼 나라로 여행을 가고 싶다고 하니까 자기 둥치까지 완전히 잘라서 배를 만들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 장면에 가면 다 늙은 이 소년이 다시 자기를 찾아오니까 나무는 더 이상 줄 것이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남아있는 것은 바로 나무 밑둥밖에는 없었습니다. 그 밑둥에 그 소년을 앉아 쉴 수 있는 자리를 제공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책 한 권을 다 읽은 거예요. 이 글을 읽으면서 한 가지 의문이 되는 것은 그 소년이 과연 아낌없이 나에게 준 나무에 대해서 감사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아마 독자들에게 궁금증을 일으키게 해서 깊이 생각하도록 만든 작가의 의도가 숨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찬송가 삼백십일 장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그 모든 것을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너는 나를 위하여 무엇을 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이 감사의 레벨이 있습니다. 첫째는 생각의 감사가 있습니다. 둘째는 입술의 감사가 있습니다. 셋째는 행동의 감사가 있습니다. 생각에 머무르는 감사에서 우리는 입술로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입술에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일어나야 됩니다. 기도할 때도 하나님 주십시오 하는 말보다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숨쉬고 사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먹고 입고 움직일 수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은 양팔과 양다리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그야말로 사지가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수영도 하고 또 할 것 다 합니다. 운동도 하고. 그러면서 그는 감사하면서 긍정적 마인드를 세상 사람들에게 주며 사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우리는 감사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하는 부흥단원 가운데 킴 윅스라고 하는 한국 사람 시각장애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육이오 전쟁 때 실명을 하고 고아원에서 자랐는데 미군의 도움으로 미국 인디애나 주립대학을 졸업하고 오스트리아에서 성악 수업을 하여서 성악가가 되었습니다. 그 후 그녀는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함께 부흥 집회를 다니면서 찬양과 간증을 맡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분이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도할 때 저 멀리 백 미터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다고 나에게는, 나에게 그런 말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다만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내 눈앞에 물이 있으니 건너뛰으세요. 계단이 있으니 발을 올리세요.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인도자의 말만 믿고 따라갔더니 안전하게 살 수 있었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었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내일 일을 모릅니다. 일 년 후의 일도 모르고 십 년 후의 일은 더욱더 모릅니다. 그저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다 보면 목적지까지, 그 목적지가 어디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 목적지까지 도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 성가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늘 고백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코를 막으시면은 우리가 어찌 숨을 쉬며 살 수 있겠습니까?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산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하여 이번 주에 서울시청 앞에서 차량 돌진 사고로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아홉 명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저도 늘 그 생각을 합니다. 신호등 보고 건너서는 안 된다. 여러분, 신호등 보고 건너서는 안 됩니다. 요즘 세대는, 시대는 뭘 보고 건너야 돼요? 신호등도 봐야 되지만 좌우를 살핀 다음에 건너야 돼요. 좌우를 살핀 다음에. 이 세상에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내가 언제 어느 순간에 어떻게 될는지 모릅니다. 내일 일은 모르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주어진 우리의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사는 것뿐입니다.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감사를 잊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주신 분이 누구냐 하는 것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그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는 것은 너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 것을 드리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처음 것을 드린다고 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나도 많은 은혜를 받고 살면서도 입 싹 닫고 내가 열심히 살아서 얻은 것인데 무슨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나님 앞에 드려 말도 되지 않아. 그러는 순간 하나님의 은혜는 떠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좋은 일, 자랑하고 싶은 일들이 생겼을 때 먼저 생각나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연예인들이 상을 받을 때 믿음 좋은 연예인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것, 좋은 것, 그렇지 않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맥추절을 지키는 의미입니다. 교회마다 대체적으로 주일 예배를 열한 시에 드립니다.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이제 각 교회마다 상황에 따라서 시간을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해서 시간대를 달리 하기도 하지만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열한 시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왜 열한 시에 드렸는가 하면은 선교사들이 옛날 농경시대의 사람들이 아침 열한 시, 이거 황금 시간입니다. 일요일 아침 열한 시는 황금 시간이, 밭에 나가서 일을 열심히 해야 될 그런 시간입니다. 농부들에게는 그 시간이 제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이 그 열한 시에 주일 예배를 드리자고 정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주일인데 그 귀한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그 시간에 밭에 나가서 일하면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 귀한 시간에 밭에 나가서 일하지 말고 너의 시간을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예배 시간을 열한 시에 정해서 드렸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시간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좋은 것, 귀한 것, 이런 것들은 먼저 하나님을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일 좋은 것, 좋은, 제일 귀한 것은 내가 나중에 아껴두었다가 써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을 바꾸어야 됩니다. 귀하고 좋은 것부터 사용해야 됩니다. 귀하고 좋은 것부터 써야 됩니다. 젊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합니다. 과일도 썩은 것부터 드시나요? 좋은 것부터 드시나요? 좋은 것부터. 그러면 계속 좋은 것만 먹습니다. 옷도 좋은 옷부터 입으셔야 돼요. 좋은 옷. 여러분, 좋은 옷 언제 입으시게요? 주일이 맞습니까? 제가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보니까 사람들이 제일 좋은 옷을 언제 입느냐? 결혼식 갈 때 입더라고요. 제가 늘 그것이 불만이었어요. 야, 결혼식 갈 때는 그냥 헤어 이 그 패션을 기가 막히게 하고 옷도 기가 막힌 옷을 드레스를 입고, 그런데 교회 올 때는 아무렇게나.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와야 돼요. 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있는 것 중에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결혼식 갈 때는 사람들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예쁜 옷, 좋은 옷 입고 멋있게 머리 스타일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왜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아무렇게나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제일 좋은 옷으로 입고 오셔야 됩니다. 제일 좋은 시간을 우리가 드려야 됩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나이도 다 들어가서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과일도 나중에는 좋은 거 먹으려고 하다가 다 상해서 버립니다. 옷도 안 맞아서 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내가 입던 옷 어떻게 됩니까? 누가 그거 주면은 받습니까? 뭐 저는 다 받습니다. 예, 저는 다 받아서 입습니다. 옛날에 어떤 분이 돌아가셨는데 꽤 오래됐어요. 그분이 그 자기 남편 돌아가셨다고 양복도 가져오고 제가 다 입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이 잘 안 입지요. 왜? 아니, 살아있을 때 뭐 좋은 거 있으니까 나누면은 입는데 그 죽은 다음에 그 죽은 사람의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좋은 어떤 느낌은 아니잖아요.
여러분, 좋은 옷은 지금 입어야 됩니다. 좋은 것은 지금 사용해야 됩니다. 귀한 것은 지금 우리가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젊음을 드려야 됩니다. 힘 있을 때 주를 위하여 충성해야 됩니다. 제가 설교 준비할 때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야, 이 좋은 예화는 사람이 많이 모일 때 내가 써먹어야지 하고 남겨두었는데 나중에는 써먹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귀한 것은 지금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 쓰시려고요? 정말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습니다. 좋은 건 나중에요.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보니까 깨끗한 수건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집에 하나도 쓰지 않고 뜯지 않은 그 수건들이 그냥 쌓여 있어요. 그런데 늘 허름한 수건 쓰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좋은 것은 지금부터 써야 됩니다. 귀한 것은 지금부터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내가 귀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로 우리들에게 갚아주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귀한 시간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 나를 위하여 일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으셔야 됩니다. 오늘 맥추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감사하고 있는지, 정말 나는 감사의 삶을 살고 있는지, 나는 가장 귀한 시간을, 가장 귀한 것들을 주를 위하여 사용하고 있는지, 언제나 하나님을 먼저 내 앞자리에 세우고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능력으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면 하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우리들에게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맥추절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한 해의 절반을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며 또한 이렇게 후반기를 저희들에게 맞이할 수 있게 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